아빠.
어.
응.
하비, 우와.
우와. 음. 우야.
할아버지가 하지?
우야.
지연이 할아버지가 하고 있지?
우야.
네, 해봐. 지연아, 할아버지 하고 있잖아.
음. 아, 아빠. 음.
할아버지 하, 하고 있지?
이요.
네, 해야지.
아빠.
어? 어, 뜨거, 뜨거, 뜨거.
음. 음.
응? 어, 그것도 되니까 갖고 와, 이.
음. 음.
이거 갖고 와, 이.
음.
갖고 왔어?
응.
어, 이리 갖고 와, 이리 갖고 와. 할아버지가 하고.
응.
응. 할아버지가 데리지?
아빠.
할아버지가 하지? 할아버지가 잘하지?
알았어, 알았어. 예, 아빠랑 놀아. 어?
응.
신기해.
네.
옷이 막 펴지니까 신기해.
응.
어휴.